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뉴스 비즈앤머니입니다. 전기차의 주행거리가 획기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기아의 보급형 전기차 이브이쓰리는 파주에서 부산까지 가고도 백 킬로미터 이상 더 달릴 수 있습니다. 김홍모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족한 충전 인프라와 짧은 주행거리, 소비자들이 걱정하는 전기차의 단점입니다. 기아가 이 같은 소비자들의 우려를 불식시키고 대중화를 선도하기 위해 넉넉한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보급형 전기차를 내놨습니다. 이브이식스, 이브이나인에 이어 이지엠피 플랫폼을 사용한 기아의 세 번째 전용 전기차인 이브이쓰리는 저렴한 가격과 더 멀리 가는 주행거리가 강점입니다. 내외부 디자인은 플래그십 모델인 이브이나인을 축소한 듯 꾸며졌지만 성능은 한결 더 똑똑해졌습니다. 가속 페달만으로 가속과 감속 및 완전 정지까지 가능한 아이페달, 앞차와 적정 수준으로 자동 감속하는 기능인 스마트 회생 시스템을 기존 이 세대 버전에서 삼 세대 기능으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아이페달 이 점 영은 사실상 레벨 사에 해당하는 하나의 회생 단계였다면 아이페달 삼 점 영은 모든 회생 단계에서 on off가 가능하도록 하여 낮은 회생 단계에서도 정차 제어가 가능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또 후진 시에도 사용자 설정을 통해 아이페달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고, 한번 켜두면 시동 on off를 하여도 기능이 꺼지지 않도록 개발하였습니다.
배터리를 많이 실을수록 주행거리가 늘어나는 전기차의 특성상 큰 차체가 곧 주행거리의 바로미터로 평가받지만 이브이쓰리 출시를 기점으로 이 같은 시선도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브이쓰리는 전기차의 대중화를 리딩하기 위해 이브이 상품 경쟁력 확보를 중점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동급 최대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함으로써 동급 최고 수준의 항속거리를 달성하였고요. 배터리 셀 성능 개선, 그리고 열관리 시스템 최적화를 통해 단축된 급속 충전 성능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기아는 이브이쓰리에 새로운 냉난방 공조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열 교환기 배치 방식 등을 달리해 공조 시스템 크기를 기존보다 약 삼십삼 퍼센트 줄이며 일열석 무릎 공간을 넓혔습니다. 이브이쓰리는 이달 중 국내에서 출시하고 이어 사 분기엔 유럽을 시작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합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
우수 에이엠에스의 자회사인 우수 티엠엠이 카이와 이 년 넘게 유에이엠 추진 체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수 티엠엠이 만든 모터와 인버터 기술력이 주목받고 있는데 이 테스트 현장을 배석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카본 소재로 만들어진 대형 블레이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에이엠 추진 역할하는 블레이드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제작했고 블레이드를 회전시키는 모터와 이를 제어하는 인버터는 우수 티엠엠이 맡았습니다. 블레이드와 모터, 인버터가 하나의 세트인 건데 이를 유에이엠 추진 체계로 부릅니다. 실제 구동 모습도 확인해봤습니다.
오백 알피엠입니다. 천오백 알피엠, 이천오백 알피엠, 삼천 알피엠,
블레이드가 빠르게 회전하며 강한 바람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비행체를 이륙시켜야 하는 만큼 안정성과 기준치 이상의 추력을 동시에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테스트 속도가 삼천 알피엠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바람이 강한 편인데 향후 유에이엠이 이륙할 때는 오천 알피엠 이상까지 도달한다고 합니다. 향후 개발이 완료되면 블레이드는 최소 네 개에서 비행체 크기에 따라 열두 개까지 탑재될 예정입니다. 우수 티엠엠은 최근 카이와 합동으로 이곳에서 추력 성능 평가를 진행했는데 국내 최초로 유에이엠이 이륙할 수 있는 오천 알피엠까지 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카이도 평가 이후 우수 티엠엠의 기술력을 높게 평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우수 에이엠에스와 우수 티엠엠이 카이와 유에이엠 공랭식 추진 시스템 개발을 시작한 건 이천이십이 년부터입니다. 앞으로 프로젝트 기간이 이 년 정도 남은 상태인데 이젠 블레이드 네 개를 연동한 팔천 알피엠에 도전합니다.
과제에서 요구하는 정격 속도는 육천 알피엠이고 최대 속도는 팔천 알피엠입니다. 그다음에 내기 연동해서 이제 추력 성능을 하기 위해서는 상위 시스템하고 연동해서 이제 테스트를 해야 되는 그런 숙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항공 인증 신뢰성 시험까지 마치면 공급 제품 양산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국내 처음으로 진행하는 항공 인증 신뢰성 시험을 마무리하고 그 인증까지 다 패스하고 나면 최종적으로는 저희는 어, 헬리콥터나 아니면 유에이엠에 저희는 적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증권사 리포트에서도 우수 티엠엠의 기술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 가운데 향후 카이와 국내 기술력으로만 뭉친 유에이엠이 어떤 형태로 탄생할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
우정바이오가 씨알오 사업을 통해 올해 흑자 전환을 예고했습니다. 회사는 씨알오 사업 가운데 가장 기초가 되는 약물 효능 평가를 전담하고 있는데 고품질의 동물 사육 시스템을 비즈니스 차별화 전략으로 두고 있습니다. 김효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약 개발 단계에서 가장 초기 단계의 실험, 바로 약물의 효능평가입니다. 올해 씨알오 사업으로 실적 turnaround를 예고한 우정바이오는 이 씨알오 사업의 핵심인 효능평가를 통해 본격적인 씨알오 사업 강화를 알렸습니다.
우리는 유효성 시험의 씨알오 쪽을 지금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유효성 실험은 굉장히 신약 개발의 단계에서 초기 단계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사가 구축한 유효성 실험의 씨알오는 약의 작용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다음으로 어떤 동물 모델을 선택해야 할지에 대한 목표 설정을 돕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즉 이를 통해 약을 개발하는 목표를 설정할 수 있다는 건데, 회사는 효율적인 실험을 위해 약 만 오천 마리가 수용 가능한 최대 규모의 동물 실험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우정바이오는 그 유효성 실험을 하는 데 있어서 동물 실험의 데이터를 왜곡시킬 수 있는 그러한 그 노이즈를 대부분 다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 자체, 시설 자체가 세계 넘버원 최고의 시설입니다.
특히 우정바이오는 동물 실험에서 사육 시스템이 약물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회사에 따르면 회사는 디브이씨 플랫폼을 국내 최초로 도입했는데 자기장판이 설치되어 있는 케이지 안에서 동물들의 행동을 스물네 시간 동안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바로 사람이 직접 동물을 관찰해서 육안으로 모니터링하는 것도 동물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고 또 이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에러를 최소화하겠다는 겁니다.
혈액학적 정상이나 여러 가지 뭐 그런 걸로 우리가 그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동물들이 사실은 스트레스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러면 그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나, 어, 그랬을 때 동물들이 만들어내는 데이터는 절대로 좋은 데이터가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초기 단계에 이 약의 성패를 좌우하는, 운명을 좌우하는 그러한 단계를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정바이오는 이처럼 최고 수준의 약물 평가를 제공, 고객이 신약 개발을 좀 더 빠르고 쉽게 성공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계획이며 올해 씨알오 사업을 통해 약 백이십억 원의 매출 확보를 목표한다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
요즘 백화점들이 인기 캐릭터를 주제로 한 팝업 스토어를 잇따라 열고 있습니다. 이 고객에게 놀이 공간과 추억을 제공하면서 이 미래의 고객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판수 기자가 신세계백화점 스폰지밥 팝업 스토어에 다녀왔습니다.
십이일 신세계백화점 강남 센트럴시티 일 층 스폰지밥 팝업 스토어로 고객들이 몰렸습니다. 뒤집기 게임에 참여하고 기념사진을 찍다 보면 어느새 한 손엔 선물이 들려 있습니다. 백화점들이 고객들을 끌기 위해 인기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한 팝업 스토어를 경쟁적으로 열고 있습니다.
이렇게 팝업 스토어에 와서 옛날 추억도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렇게 멋진 선물들도 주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보통 고가의 상품을 구매하려는 고객들이 백화점을 주로 찾았지만 이제 젊은 층과 가족 단위 고객들은 백화점을 새로운 놀이공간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가 준비가 굉장히 잘 돼 있다고 생각했고 어린이부터 같이 성장한 성인들까지 잘 즐길 수 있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자주 지나다니는 공간인데요. 저희 조카들 와 있는 이 시기에 아이들도 같이 즐길 수 있는 팝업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처럼 백화점은 인기 캐릭터를 앞세운 팝업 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연령층의 팬심과 추억을 자극하면서 잠재적인 고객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좀 새로운 고객들을 이제 유입을 시킴으로써 좀 재미난 컨텐츠도 선사하고 이들이 백화점에서 좋은 기억을 또 쌓아서 또 추후 저희 이제 미래 고객으로 유치시키는 목적이 있습니다.
실제 매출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현대백화점은 슬램덩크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일주일 동안 구억 팔천칠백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백화점들은 앞으로도 인기 캐릭터를 주제로 한 팝업 스토어를 마케팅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
국내 최초로 국산 연속 혈당 측정기를 개발한 아이센스가 글로벌 시장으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헝가리를 시작으로 유럽 지역을 공략하고 있는데 오 년 뒤 삼천억 원 매출도 자신하고 있습니다. 남학현 대표를 김효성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동전만한 크기의 패치를 몸에 부착해 실시간으로 혈당을 체크할 수 있는 연속 혈당 측정기. 국내에서는 아이센스가 최초로 개발에 성공하면서 공급을 확대해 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올해 헝가리를 포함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더욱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자세한 시장 전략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삼 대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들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장사를 해서 우리보다 한 십오 년 정도 앞서 있죠. 그런 앞서서 한 기술을 삼 년 만에 따라잡았고, 일단 센서 자체의 안정성이 십오 일간 착용을 하는 동안에 안정성을 완전히 확보를 했고, 내년 삼월부터는 아마 환자가 실제로 calibration을 항상 하지 않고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다가 하는 제품을 그 출시할 예정이고, 이 기술력에 있어서 굉장히 빠르게 쫓아가고 있고 앞서가고 있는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차적으로 우리랑 한 이십 년 가까이 했던 헝가리의 제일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가 저희 제품을 출시를 했고, 여기서는 일 위 업체로서 론칭을 하는 그런 이게 가장 큰 의미가 있고, 보험 등록을 받으면서 유일한 제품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현재 팔월 달, 늦어도 칠월 말 팔월 달부터는 독일, 네덜란드, 영국 여기에 먼저 나갈 거고, 시월 전에는 폴란드, 이태리, 그래서 올해 제가 받은 자료는 십사 개국에 진출하겠다라는 게 지금 영업팀의 전략이고, 그래서 우리의 대리점이 있거나 또는 우리의 지사가 있는 쪽을 중심으로 해서 올해 공격적으로 일단은 시장에 깔고 전 세계에서 어떤 영향, 그 response가 오는지 볼 예정입니다. 매출 목표는 내년에서 한 오 년 정도 후에 목표는 약 삼천억을 잡고 있는데 급격하게 발전할 걸로 우리가 그렇게 판단을 해요. 그래서 우-, 올해 목표는, 목표는 현재 저희가 이미 출시한 제품을 새로운 스펙으로다가 식약처하고 씨이엠디알로다가 교정하는 그러니까 수정하는 작업이 있어요. 그게 이제 약 팔월경에 마무리 질 거고 내년 한 이월 정도까지면은 어, 새로운 사양으로다가 시장에 나갈 수 있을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내년 이, 삼월 정도부터는 새로운, 어, 자동화 라인에서 생산하는 제품이 국내외로 공급이 될 예정이에요. 삼십 조 시장에서 우리가 일 퍼센트만 장악해도 삼천억, 이 퍼센트 장악하면은 육천억, 삼 퍼센트 장악하면 일조가 넘는 매출을 우리 제품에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기, 단타를 치시려는 분은 오시지 마시고 장기를 바라시는 분은 우리랑 같이 꿈을 간절히 꾸면 틀림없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달 들어 금융사 지배구조법이 개정되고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됐습니다. 이 금융시장 변화에 맞춰 금융법들이 속속 도입되고 있는 건데요. 추가적으로 어떤 법안이 필요한지 알아봤습니다. 비즈 초대석입니다.
개정 지배구조법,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등 새 금융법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물론 개선해야 할 금융법도 있습니다. 이상복 서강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상호금융권 규제 차익 해소를 꼽았습니다. 동일 업무 동일 규제 원칙하에 규제 차이 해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가상자산을 아우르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도 제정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동일 기능 동일 규제라고 하는데 신용협동조합, 신협, 농협협동조합, 농협, 수협, 산림조합, 새마을금고는 그 기능이 비슷해요. 그런데 법 조문의 차이가 기능은 비슷한데 그 차익이 커요, 차이들이. 근데 규제를 같이 통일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몇 년 전에는 특정금융정보법을 개정해서 가상자산 사업자의 특례 규정을 좀 마련했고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그 가상자산, 더 크게 보면은 디지털 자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제정돼야 돼요. 금융상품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떨어집니다. 첫째는 그거를 구입하는 소비자도 떨어지고, 예, 투자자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상품을 판매하는 금융기관의 창구 직원들도 그렇게 잘 알지 못해요. 예, 특히 투자성 상품에 대해서, 즉 금융투자 상품, 주식은 어느 정도 알겠지만 주식, 채권, 펀드, 그 뭐 이엘에스, 뭐 환율, 예를 들어 등등등 있겠죠. 예, 그래서 결국은 금융상품에 대한, 금융에 대한 교육 중에서도 금융상품에 대한 교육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주요국의 흐름은 민사 책임을 묻는 손해배상의 규모도 어마무시하고, 그 다음에 형사 제재를 가하는 그 수위도 상당히 높아요. 근데 우리는 민사 책임 부분의 그 금액이 그렇게 크게 충분한 배상이 되는 것 같지는 않고, 그 형사 책임을 묻는 형사제재 수위도 그 주요 선진국하고 비교할 때는 그렇게 높은 형량은 아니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규정은 많이 새로운 게 들어갔지만 현실에서 민사 부분이든 형사 부분 이런 부분은 특히 그 집행되는 게 이렇게 높은 형량도 아니고 그 금액도 크지는 않다. 대부업자들이든 대부업체를 이용하는 이용자들이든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대부업법 그 정리 끝났습니다. 지난달에 대부업법 플러스 걷다 이자제한법, 채권추심법, 개인채무자 보호법까지 좀 정리를 했어요. 한꺼번에. 금융사 지배구조법에서 법률, 시행령, 감독규정 반영해서 책이 원고 정리가 거의 됐고, 그 책에는 유권 해석도 좀 들어가 있고 판례도 좀 넣고요. 예, 그거는 이제 책무구조도의 흐름을 좀 기다렸다가 좀 더 보완해서 출간할 계획이고요.
팍스경제TV 유수민입니다.
신용이 낮은 사람들을 위한 이른바 서민금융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 저축은행과 대부업체 모두 대출 규모를 줄이고 있는데요. 이 한상현 기자가 안용섭 서민금융연구원 원장을 만나 제도권 금융사각지대 실태는 어떤지, 또 이제 서민금융 개선 방안은 무엇인지 진단해봤습니다. 비주 초대석입니다.
이금융권 가계대출이 올 상반기 십이조 원 넘게 줄었습니다. 저축은행이 대출 문턱을 높인 탓입니다. 카드론 금리도 급등했습니다. 대부업계도 대출 취급을 중단해 불법 사금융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서민금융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안용섭 서민금융연구원장은 저신용자들이 제도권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정부가 적극 개입하고 민간 부문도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금융소비자 보호 측면 연구로서는 음, 뭐 대부업체, 예, 그 다음에 그 이용자들에 대한 어떤 그 현황이 어떤 건가에 대한 연구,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서민 상담을 활성화시킬 수 있겠느냐, 뭐 대한 연구도 있고, 그 다음 서민들한테는 제도권의 예, 정보가 없어서 대안평가제도를 활용을 해서 예, 보다 더 접근성을 또 강화시킬 수 있는 뭐 그런 연구, 어, 그 다음에 이제 가계부채를 어떻게 연착륙시킬 것인가에 대한 문제 연구를 하고, 어, 그에 대한 어떤 그 대안을 정책에 제시하고, 그 다음에 포럼이나 세미나를 통해서 일반인한테 알리고, 보이스피싱이나 사기, 어, 이런 쪽에 대해서도 예, 굉장히 연구가 깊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적인 안전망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이런 대한 연구를 하고 연구 제시하고 있는 거죠. 자본주의로 어, 진전에 따라서 발생될 수밖에 없는 경제적 불평등, 불공정 문제를 실질적으로 치유하려고 하는 태도 또는 치유하려고 하는 그 금융 인프라, 아, 그를 이제 포용금융 또는 포용금융 체제다. 정부의 적극적인 관심이죠. 그리고 민간 부분의 어떤 기부 문화 확산, 뭐 이런 것도 하나 도움이 될 겁니다. 포용이라고 해가지고 자기 노력은 안 하고 무조건 포용해 준다고 하는 생각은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자구 노력이나 본인들도 스스로 노력, 그 다음에 무언가 공부를 해서 자기 역량을 높이는 문해력 강화에 대한 내용을 같이 예, 곁들여야 된다. 이런 말은 꼭 제가 빠짐없이 드리고 싶어요. 처음에 그 금융소외 없는 따뜻한 이웃이 되고자 비전을 세웠듯이 그런 목표에 기반하에 실질적인 어떤 금융교육, 상담, 정책적인 제안 이런 것들을 계속 할 것입니다. 제도권의 어떤 마지막 보루인 대부업체에 대해서도 꾸준히 연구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포용금융 관련된 거에 대해서 저희가 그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한 어떤 보고서나 연구 계속하고 싶습니다.
팍스경제TV 한상윤입니다.
요리 대회를 지역 단위에서 이제 개최를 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박람회장에서는 본 대회가 개최될 수 있는 컨셉으로 현재 흥상 중에 있고요. 해당 대회는 추후에는 이제 요리 대회만을 어, 가지고 국가 단위에서 글로벌 행사로 이제 만들어가는 측면의 기획을 갖고 있고요.
우선은 제가 한국에서 시발점 시점으로 이제 그 개최를 하고, 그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아시아 쪽을 좀 가고 싶어요. 그래서 중국, 일본, 싱가포르, 홍콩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저변 확대를 할 계획입니다.
정부에서 대체인력 채용 인건비 지급을 늘리고 대체인력을 적기에 충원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중소기업 정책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출산 축하금을 지급하는 중소기업에게는 세제 혜택도 확대해 주시기를 건의드립니다.
회장님도 예, 말씀을 주셨지만 일가정 양립제도 도입에 예, 경영상의 어려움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 도입이 예, 부담스러운 점도 있다는 점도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도 확실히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비즈앤머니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도 우리 기자들이 발로 뛰는 생생한 현장의 모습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